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구 장 십일 절에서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. 새 번역으로 봉독합니다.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있을 때에 예수께서 덧붙여서 비유를 하나 말씀하셨다. 이 비유를 드신 것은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가까이 이르신 데다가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당장에 나타날 줄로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이다. 그래서 예수께서 말씀하셨다. 귀족 출신의 어떤 사람이 왕위를 받아 가지고 돌아오려고 먼 나라로 길을 떠날 때에 자기 종 열 사람을 불러다가 열 므나를 주고서는 내가 올 때까지 이것으로 장사를 하여라 하고 말하였다. 그런데 그의 시민들은 그를 미워함으로 그 나라로 사절을 뒤따라 보내서 우리는 이 사람이 우리의 왕이 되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하고 말하게 하였다. 그러나 그 귀족은 왕위를 받아 가지고 돌아와서 은화를 맡긴 종들을 불러오게 하여 각각 얼마나 벌었는지를 알아보고자 하였다. 첫째 종이 와서 말하였다. 주인님, 나는 주인의 한 므나로 열 므나를 벌었습니다. 주인이 그에게 말하였다. 착한 종아, 잘했다. 네가 아주 작은 일에 신실하였으니 열 고을을 다스리는 권세를 차지하여라. 둘째 종이 와서 말하였다. 주인님, 나는 주인의 한 므나로 다섯 므나를 벌었습니다. 주인이 이 종에게도 말하였다. 너도 다섯 고을을 다스리는 권세를 차지하여라. 말씀을 묵상합니다. 하나님은 우리 개개인에게 맞는 능력과 은사를 맡겨주셨습니다. 그런데 그 능력과 은사를 사용하는 것은 우리의 자유의지에 달려 있습니다. 하지만 마지막 날에 하나님은 판단하실 것입니다. 그렇다면 나는 나에게 주어진 능력과 은사를 잘 사용하고 있는지 조용히 묵상하겠습니다. 말씀을 기억하면서 조용히 기도하겠습니다. 주님, 나에게 허락하신 능력과 은사를 주님을 위해 사용하게 하여 주옵소서. 주님, 마지막 날에 내가 주님 앞에 섰을 때 잘했다 충성된 종이라 칭찬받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.
주님, 우리 복사꽃 식구들이 믿음으로 주님의 일을 감당하게 하시고 주님의 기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.